지킬 방바닥 수영으로
운동부! 관절 통증에서 탈출하자! 탈출하자!
와.
네, 오늘 제가 어, 하나 준비해 왔어요.
어,
오.
이 허리부터 허리부터 허벅지까지 전부 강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진짜로? 허벅지까지?
예, 자, 일단 바닥에 눕습니다.
음. 어.
자, 바닥에 누워서 자, 다리와 팔을 일직선으로 편 후에
네. 네. 네.
네.
어, 이렇게 대각선 있죠.
네.
오른팔 왼다리 교차시켜주면서 들어주는 거예요.
네. 오.
아, 반대팔,
아.
네,
반대다리?
오.
반대팔 반대다리.
어, 이렇게 손 나를
네,
어, 날
세워서.
이렇게 되면 허리와 이
세워서?
오.
허벅지 근육이 강화가 되거든요.
응.
오.
예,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이자면 땅에 안 닿고 십 회 정도 반복하시면 돼요.
네. 아, 연속으로?
예, 예, 예를 들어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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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와!
야, 잘한다! 야!
오, 와.
야!
역시 국가대표 달라.
야!
와.
아, 탈출하자!
야, 수영하네!
탈출하자, 탈출하자! 통증에서 탈출하자!
아, 아,
와, 대박!
아.
야,
아,
와, 잘한다.
잘한다.
아.
네.
자, 이거 먼저 해보실 분.
저, 저도 한번 시, 체험은 해봐야죠.
그냥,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어, 그래.
네네네네네.
예.
되게 힘들어요.
오!
와.
와, 잘한다.
오, 잘한다.
아, 우리 태주 씨도 빠르게 할 수 있나요?
오!
아!
진짜 힘들지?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예.
야, 진짜.
오. 근데 이게 필라테스 동작이 있어요.
네.
슈퍼맨이라고 해가지고.
네.
네.
진짜로?
아.
아, 근데 이게, 네.
언니도 빨리 할 수 있어요?
아, 네.
와! 탈출하자, 탈출하자!
와!
통증에서
진짜 힘들죠?
탈출하자!
탈출해!
와, 허리에 힘이 빡
야,
진짜 힘들어.
장난 아니죠?
들어가네요.
오!
허리에.
전신 운동이야.
와, 어, 진짜 살 빠지겠어.
응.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응.
자, 매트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안 되면 정말 자기 전에 침대 위에서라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운동입니다.
네.
방바닥 수영으로 관절 통증에서 벗어납시다.
벗어나자!